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선버스입니다. 자, 오늘도 참 날씨가 좋은 날씨입니다. 자, 오늘 또 이렇게 소개해 드릴 차량은 현대 어, 유니시티입니다. 예, 에어서스가 달려있는 어, 유니시티고요. 뭐 아무래도 이 차량은 이제 뭐 통근이라든가 회사 통근, 뭐 어, 인력 어, 또 수송하는데 아주 적합하고 어, 제일 좋은 차량 같습니다. 일단 뭐 유지비가 제일 적게 들어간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. 아무래도. 예. 자, 이 차량은 이제 십사 년식이고요. 지금 이제 주행거리는 한 십구만 정도를 운행을 했습니다. 이 차량도 일단은 뭐 큰 기업에서 이게 이제 통근용으로 사용하다 나온 차량인데요. 뭐 차 상태는 저희가 일단 가져와서 어, 뭐 청소도 하고 또 각종 소모품도 그냥 교환하고 이제 좀 저희가 차량 상태가 좀 양호한 것 같아서 또 이렇게 어, 올려봅니다. 아무래도 뭐 연식에 비해서는 차 상태는 주행거리도 뭐 그렇게 많지 않고 또 뭐 하체 부식 같은 것도 없고, 예. 차 상태는 뭐 대체적으로 양호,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이제 저희들 사무실 또 이렇게 근방을 또 이렇게 한번 운행을 해보는데, 예. 차 상태는 뭐 크게 잡소리 없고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지금 사 단으로 뭐 운행하는데 언덕길에서도 뭐 힘이 부족하거나 이런 것이 전혀 없네요. 예. 여기 지금 산업단지라 좀 이렇게 차들이 이게 많네요. 자기 회사에도 좀 넣어놓으면 좋을 텐데 다 주차 공간이 작아서 그런지 아주 다 길가에다 대놨네요. 예, 이렇게 뭐 과속 방지턱을 넘어가도 큰 잡소리 없고, 어, 차 상태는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. 브레이크도 아주 잘 듣고요. 아무래도 뭐 일반 이제 그 슈퍼 에어로시티하고는 이제 차이점은 아무래도 일단은 뭐 이제 에어서스가 들어가서 예, 쿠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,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.
제가 이제 저희 사무실 거의 다 왔는데요. 저희 사무실에 가서 좀 차를 좀 세워놓고 정차시키고 좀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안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좀 세우고요. 지금 주행거리는 지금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탔네요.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요. 자, 이제 에어컨 장치랑 그 다음에 preheater, 사이드 브레이크, 오토 브레이크, 어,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, 예, 차선 이탈, 예, 경보장치. 자, 그리고 앞에, 에, 뭐 회사 이, 이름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방향 하는 엘이디 간판도 다 되어 있고요. 실내에 이렇게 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 실내를 보시면은 실내는 평바닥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, 에, 표시등이 있네요. 엘이디 표시등이. 자, 실내가 아주 깨끗합니다. 이 차량은 사십이 석짜리 같아요. 사십이 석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예, 사십이 석이네요. 공간도, 어, 뭐 아주 널, 널찍합니다. 공간도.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외부에 나가서 한번 또 전체적인 모습과 하부 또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뭐 유니시티다 보니까 앞에 뒤에 또 스포일러가 장착이 돼 있어서 웅장하고요.
이 차량도 저희가 매입해서 어, 좀 수리를 좀 많이 했습니다. 자, 이제 하부 한번 가볼게요. 하부도 뭐 전체적으로 예, 부식된 거 거의 없이 예, 깨끗합니다. 앞타이어는 뭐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. 앞타이어는. 자, 밑에 하부 한번 갈게요. 아무래도 뭐 버스는 이 아무래도 대형차다 보니까 어, 하부랑 엔진이 제일 중요하겠죠. 이게 이제 화물칸이고요. 화물칸도 뭐 아주 깨끗하네요. 여기는 이제 배터리 칸이겠죠. 배터리도 요번에 저희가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. 여기 또 보시면은 배터리 방, 방전 방지 장치도 이렇게 저희가 장착을 해놨습니다. 지금 뭐 뒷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예, 뒷타이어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. 예, 엔진 옆이죠. 엔진도 뭐 까락까락 아주. 예.
이게 뭐 처음부터 자가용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사용하신 것 같아요. 차 상태는 상당히 좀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제 라지, 라지에이터랑 인터쿨러 실이죠. 여기는 지금 디피에프 실인데 밑에 볼트로 있어서 이거는 열 수가 없고요. 아주 여기도 깨끗합니다. 뒷타이어는 뭐 한 구십 퍼센트 정도, 어, 무조건 그냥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쪽은 제가 문을 열어놨는데 여기가 지금 이제 프리히터랑, 어, 여기 이제 에어 분배기실입니다. 요 에어 분배기실, 에어 분배기도 새로 교체를 했고요. 요 안에 보면 이제 자동 그리스도, 어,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예, 뭐 부식도 없고 차는 아주 깨끗합니다. 여기가 연료 주입구고요. 여기도 이제 열, 열, 연료 주입구라 이쪽에도 문이 아마 안 열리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아마 볼트로 되어 있어서 밑에 여기도 한번 가볼게요. 이 차량은 아무래도 뭐 인력 회사나 아니면 회사, 어, 통근 버스로 쓰시면은, 어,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가격 대비, 연식 대비 상당히 차 괜찮은 차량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제가 안내해 드리고요. 아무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